네, 미국발 주요 이슈를 키워드와 관련 검색어를 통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장을 강보합권으로 이끈 주요한 호재부터 먼저 첫 번째 키워드를 통해서 살펴보겠는데요. 버크셔 해서웨이 워런 버핏이 식품업체를 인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 버크셔 HJ하인즈 인수 소식입니다. 투자의 귀재 워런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가 어, 브라질의 억만장자인 호르헤 파울로 레만이 이끄는 쓰리지 캐피탈과 공동으로 식품업체인 HJ하인즈를 인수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어느 정도 규모로 합의했는지 다음 관련 검색어 살펴보겠습니다. 관련 검색어 살펴보시면 주당 칠십이 달러 오 센트라고 올라와 있는데요. 네. 자, 버크셔 해서웨이와 쓰리지 캐피탈은 주당 칠십이 달러 오 센트의 매입가를 체결했습니다. 버크셔는 이번 인수에 백이십억에서 백삼십억 달러를 내기로 했습니다. 버크셔와 쓰리지 캐피탈은 또 내부 현금으로 인수 자금을 충당하고 HJ하인즈의 부채도 떠안기로 했는데요. 부채를 포함하면 인수 가격은 약 이백팔십억 달러에 달합니다. 자, 다음 관련 검색어 살펴보겠습니다. 성장 잠재력인데요. 이번 인수 계약은 이들 억만장자들이 소비재 기업에 대한 베팅을 확대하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버핏은 이날 자료를 내고 하인즈는 높은 품질의 가치 그리고 지속적인 혁신과 빼어난 경영 등을 감안할 때 건실하고 잠재 성장세가 지속 가능한 회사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자동차 기업인 지엠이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삼 년 연속 흑자를 이어갔다라는 긍정적인 소식이 나오기도 했지만 사 분기의 순이익은 시장의 전망을 다소 밑도는 부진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관련 검색어까지 살펴보시면 이피에스가 오십사 센트라고 나와 있습니다. 지엠은 현지 시간으로 지난해 사 분기의 순이익이 주당 오십사 센트를 기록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아, 전년 같은 기간보다 육십오 퍼센트가 늘어난 수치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는데요. 다만 조정 주당 순이익은 사십팔 센트를 기록해서 당초 시장의 전망이었던 오십이 센트에는 미치지 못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매출액은 삼백육십, 삼백구십이억 달러로 전년 같은 기간에 삼십, 삼백칠십구억 구천만 달러 그리고 시장의 전망치를 모두 웃돌았습니다. 자, 이제 지엠은 판매 일 위를 탈환하기를 노리고 있습니다. 지엠은 자동차 판매 세계 일 위 자리를 두고 현재 일본 도요타와 독일의 폭스바겐과 경합을 벌이고 있는데요. 지엠의 목표는 영업 마진을 폭스바겐 수준으로 높이고 지난해 팔십팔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한 미국 내 시장 점유율을 다시 회복시키는 것인 만큼 내년에는 이십 종의 신차를 출시할 계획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키워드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발표가 됐던 경제 지표인데요. 바로 세 번째 키워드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와 관련한 소식입니다. 아, 지난주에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감소한 것으로 나타나면서 고용시장의 안정세 역시 계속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관련 검색어를 통해서 몇 건이 신청했는지 함께 살펴봅니다. 삼십사만 천 건이 올라와 있습니다. 미국 노동부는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삼십사만 천 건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시장이 전망치였던 삼십육만 건보다 적은데요. 변동성이 적은 사 주 평균치는 삼십오만 백 건에서 삼십오만 이천오백 건으로 늘어났습니다. 또 이전 주의 결과는 삼십육만 육천 건에서 삼십육만 팔천 건으로 소폭 상향 조정됐습니다. 자, 이렇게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감소하고 있다는 것 관련 검색어 함께 살펴보시면요. 기업의 인건비가 유지할 만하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의 감소는 기업들이 인건비를 유지하기 충분할 정도로 수요가 강하다는 것을 보여주는데요. 이는 소비자 지출 촉진에 필요한 고용 확대와 임금 인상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번 주의 결과는 미국의 북동부를 덮친 눈 폭풍의 영향도 있었다는 지적도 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미국발 주요 이슈를 키워드와 관련 검색어를 통해서 살펴봤습니다.